폐하 여러분 안녕하세요, 패런츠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이번 영상은 십육 강입니다. 자, 유닛 월드컵 이제 드디어 토너먼트에 진입했어요. 자, 십육 강. 자, 토너먼트는 이제 단판 싸움이죠. 네. 자, 이 맞대결에서 그냥 이기는 쪽이 그냥 바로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보시면 어, 지상밖에 공격 못하는 유닛이 있고 뭐 공중밖에 공격 못하는 유닛이 있는데 상대를 공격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. 자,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공격 가능한 쪽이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될 거고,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공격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성크콜로니 대 발키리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조별리그에서는 무승부로 처리했었는데, 자, 이제 토너먼트니까, 어, 토너먼트니까 이제 우승자를 가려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유디를 써서 서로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서 싸우고, 어, 승자가 올라가도록 제가 그렇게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제 배트크루저 대 럴커부터 이런 식으로, 이런 순서대로 지금 이제 진행해 볼게요. 이렇게. 자, 가봅시다. 십육 강 첫 경기입니다. 배트크루저 대 럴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럴커가 공중을 공격 못하기 때문에 배트크루저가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. 네, 럴커는 이제 탈락이죠. 네, A조 일 위 배트크루저 대 B조 이 위 럴커였는데, 자, A조 일 위인 배트크루저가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. 아, 십육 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. B조에서 일 위를 차지한 리버와 그리고 A조 이 위 레이스. 자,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, 리버가 공중을 공격 못하기 때문에 레이스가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. 자, 리버는 이제 십육 강에서 탈락을 하게 됐고, 레이스가 이제 팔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. 자, 십육 강 세 번째 경기. 네, C조 일 위를 차지한 아칸과 그 죽음의 D조에서 어, 사다리 타기로 간신히 어, 조 이 위로 진출한 가디언. 자, 이렇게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역시 아칸이 이겼죠? 네, 아칸이 네, 가디언을 아주 손쉽게 이겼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아칸이 팔 강에 진출을 하게 됐고, 가디언은 이제 십육 강에서 그냥 탈락하게 됐네요. 자, 십육 강 네 번째 경기. D조에서 이 위를, 아, D조에서 일 위로 올라온 뮤탈리스크 대 그리고 C조 이 위로 올라온 하이템플러. 자, 하이템플러는 이렇게 스톰으로, 스톰으로 공격하겠습니다. 자, 어, 하이템플러가 이겼네요. 네, 하이템플러가 뮤탈리스크를 상대로 이겨가지고 이제, 어, 팔 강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육 강 다섯 번째 경기 E조 일 위를 차지한 캐리어 대 그 F조 이 위 울트라리스크. 자, 근데 이거는 이제 울트라리스크가 캐리어를 공격 못하죠. 그렇기 때문에 캐리어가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서 어, 캐리어, 캐리어가 팔 강에 진출했고, 울트라는 이제 십육 강에서, 십육 강에서 탈락하게 됐습니다. 자, 스카웃 대 커세어.
자, F조 일 위로 올라온 스카웃 대 그리고 이조 이 위로 올라온 커세어. 자, 역시 스카웃이 가뿐하게 이기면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. 자, 커세어는 이제 십육 강에서 탈락하게 됐네요. 자, 십육 강 일곱 번째 경기 성큰 콜로니 대 발키리인데 원래 이 둘은 서로를 공격 못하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유디를 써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공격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바꿔놨습니다. 자, 결국에는 성큰 콜로니가 이렇게 이기면서 팔 강에 진출했네요. 네, 이러면서 이제 발키리는 십육 강에서 떨어졌네요. 십육 강 마지막 경기입니다. 스포어 콜로니 대 드라군. 자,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어 콜로니가 지상을 공격 못하죠. 어, 드라군만 스포어 콜로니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자, 드라군이 부전승으로 팔 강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서 스포어 콜로니는 이제 십육 강에서 떨어졌죠. 첫 경기 배틀크루저 승리죠. 그리고 레이스 승리, 그리고 아칸 승리, 그리고 뮤탈이 아니고 하이템플러 승리, 그 다음에 캐리어, 캐리어 승리, 그 다음에 스카우트 승리, 그 다음에 성큰 콜로니, 그 다음에 드라군 승리죠. 네, 이렇게 되면서 팔 강전에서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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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도록 하겠습니다.